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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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공지능과 뇌의 모방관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연구는 주로 인간의 뇌 기능을 모방하려는 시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각 뇌 영역의 주요 기능은 에이아이 설계에서 영감을 주었으며 특히 neural network neural network 구조는 뇌의 뉴런 간 연결과 작동 원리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래는 에이아이와 뇌의 연관성을 살펴본 내용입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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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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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두엽과 인공지능. 전두엽 frontal lobe는 고등인지 기능, 의사결정, 계획 문제 해결, 그리고 감정 조절을 담당합니다. 에이아이가 전두엽의 기능을 모방한 대표적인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의사결정 알고리즘. 마이너스 강화학습 reinforcement learning 행동 결과를 바탕으로 최적의 의사결정을 내리도록 학습합니다. 마이너스 추론 엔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논리적 판단과 문제 해결을 수행합니다. 이. 생성적 에이아이 모델. 마이너스 언어 생성 모델의 챗지피티 브로카 영역처럼 언어 생성과 표현을 담당하는 기능을 흉내냅니다. 인지심리학 이론 연결. 마이너스 행동주의 behaviorism 에이아이의 강화학습은 행동주의의 자극 마이너스 반응 학습 이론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결정이론 decision theory 에이아이 의사결정 모델은 인간의 사고 과정을 분석한 이론에 기반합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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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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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두엽과 인공지능. 측두엽 temporal lobe는 청각, 언어 이해, 기억 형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 영역의 기능을 다음과 같이 모방합니다. 일. 음성 인식 기술. 마이너스 음성 데이터를 분석하고 처리해 언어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스마트폰의 음성 비서에 사용됩니다. 이. 기억 저장 및 검색 기술. 마이너스 딥러닝 기반의 장기 메모리 네트워크 long short 마이너스 term memory 엘에스티엠 해마처럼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재활용합니다. 삼. 자연어 처리 엔엘피. 마이너스 베르니케 영역처럼 언어를 이해하고 의미를 추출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인지심리학 이론 연결. 마이너스 정보처리 이론 information processing theory 인간이 정보를 저장하고 검색하는 과정과 유사하게 에이아이도 데이터를 처리하고 활용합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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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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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두엽과 인공지능. 후두엽 occipital lobe는 시각 정보를 처리하고 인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영역을 모방한 에이아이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컴퓨터 비전 computer vision. 마이너스 이미지나 영상을 분석해 사물을 인식하고 분류합니다. 자율주행차의 객체 인식이나 얼굴 인식 시스템에서 사용됩니다. 이. 심층합성 기술 deep synthesis. 마이너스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s 지에이엔에스와 같은 기술은 시각 정보를 학습하고 새롭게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인지심리학 이론 연결. 마이너스 게슈탈트 심리학 Gestalt psychology 인간이 시각 정보를 인식하고 패턴을 찾는 방식은 에이아이 비전 기술에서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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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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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와 뇌 연구의 통합적 발전. 마이너스 뇌 모방 에이아이 neural network는 뇌 뉴런 연결을 모방하며 이러한 구조는 다양한 뇌 기능 전두엽, 측두엽, 후두엽 등을 구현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이너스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 인공지능은 인간의 뇌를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설계되지만 역으로 에이아이 연구는 뇌 과학과 인지심리학에도 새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마이너스 미래 전망 뇌 마이너스 기계 인터페이스 비씨아이와 같은 기술은 뇌와 에이아이가 직접 연결되어 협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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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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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약. 일. 전두엽과 에이아이 의사결정, 문제 해결, 언어 생성 강화학습, 언어 모델. 이. 측두엽과 에이아이 기억 저장, 음성인식, 언어 이해, 엘에스티엠 음성비서. 삼. 후두엽과 에이아이 시각정보 처리, 객체인식, 컴퓨터 비전, 지에이엔. 인공지능은 뇌의 복잡한 기능을 모방하며 발전해왔고 이러한 연구는 인간의 인지와 기술의 융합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